한국교회총연합과 사학법인 미션네트워크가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최근 기독교 사립대학에 채플의 대체 과목을 개설할 것을 권고한 국가인권위원회의 권고사항을 철회할 것을 촉구했습니다. 두 기관은 인권위의 이번 권고는 헌법과 교육기본법이 보장하고 있는 기독교 대학들의 종교교육의 권리를 명백하게 침해하고 있다며 기독대학의 건학이념 구현 자체를 불가능하게 할 여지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. 또 정부와 교육당국을 향해서 사립대학 본연의 자율성을 확립하고 이를 통해 교육의 공공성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발전적인 정책을 만들어 달라고 요청했습니다.